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이제 곧 새학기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약간 새내기 분들한테 제가 새내기 때 잘 메고 다녔던 가방들, 그리고 꼭 새내기가 아니어도 그냥 대학생 분들이 되게 잘 메고 다닐 수 있는 가방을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리는 가방들은 진짜 다 1년 내내 잘 메고 다녔던 가방들이고 꽤 가성비인 제품들도 되게 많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바로 소개하러 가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로는 바로 이 나일론백이에요. 이 가방이거든요. 이거를 첫 번째로 넣은 데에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1년 내내 메고 다녔거든요. 나일론 two pocket shoulder bag인데 이게 쇼핑몰에서 산 거거든요. 지그재그를 통해서 이렇게 산 건데 솔직히 단점이 없어요. 진짜 이거는 단점이 없고요. 너무 제가 잘 메고 다녔고 가방이 여기가 엄청 커요. 제가 주말에는 본가에 매일매일 갔잖아요. 그래서 노트북도 챙겨야 되고 아이패드도 챙겨야 되고, 왜냐면 노트북은 또 집에 가서 편집을 또 해야 되니까 저 편집해야 되잖아요. <laughs> 이 가방에 맥북 13인치랑 아이패드까지 다 넣고 다녔고요. 다 들어가요. 여기에 다 넣고 다녔고, 이제 웬만한 수업 들으러 갈 때 책들 있죠? 책들도 다 들어가고 그냥 다 들어가요. 그래서 그게 장점이고, 더 큰 장점은 가방은 약간 휘뚜루마뚜루 모든 옷에 다 잘 어울려지잖아요. 아무리 예쁜 가방이어도 데일리 룩에 안 어울리면은 못 메고 다니잖아요. 근데 얘는 다 어울려요. 저는 진심으로 안 어울리는 옷이 단 하나도 없을 거예요. 뭐 진짜 막 샤랄라한 원피스, 아 그건 안 어울리겠다. 샤랄라한 원피스는 안 어울릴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샤랄라한 원피스를 좋아하는 타입이 아니어서 약간 저랑 옷 입는 스타일이 비슷한 분들은 웬만하면 다 어울릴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이렇게 여기서 샀는데 27,500원이에요. 27,500원에 1년 내내 메고 다니는 거면은 그건 진짜 굉장히 가성비 아니, 완전 갓성비 진짜. 그리고 주머니가요, 이런 거 되게 안 쓸 것 같잖아요. 근데 저는 여기에 에어팟 넣고, 한쪽에는 에어팟 넣고 다니고 한쪽에는 쿠션이나 틴트 같은 거 넣고 다녔고요. 그리고 이거가 나일론 소재거든요. 되게 나일론 소재인데 이게 이래가지고 제가 좀 물건을 좀 많이 떨어뜨리고, 근데 핸드폰을 되게 많이 떨어뜨렸거든요. 근데 가방도 마찬가지로 조금 관리를 잘 못하는 편이에요. 근데 여기 흠집 하나 지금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잘 묻는 재질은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앞에 주머니 두 개 있고 옆에 양쪽에 또 있어요, 주머니가. 여기 뒤에 또 있거든요. 여기다 또 넣어도 돼요. 또 막 뭐 넣어도 돼요. 그냥 분리해서, 물건들 분리해서 다 이렇게 넣으면 되고, 여기 안에도 또 있어요. 여기 안에도 또 있고, 안에 <laughs> 안에 이런 주머니 또 있어요. 주머니가 지금 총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개가 총 주머니가 있고요. 안에도 굉장히 넓어서 진짜 너무너무 좋다. 제가 워낙 바꾸는 걸 좋아해서 최대한 안 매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냥 이거가 진짜 손이 너무 자주 가요. 그냥 이거 짱! 여러분, 짱입니다. 자, 그러고 그 다음은 두 번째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가방들 중에서 가장 최근에 산 제품이에요. 가장 최근에 산 제품인데 왜 소개를 하냐? 너무 예쁘거든요. 짜잔! 진짜 예쁘죠, 여러분? 완전 화이트, 완전 제 거 아닙니까? 이거는 오브니 제품이에요. 정말 많이 들고 다니는 제품이고요. 그냥 평소에 이제 친구들이랑 놀러 갈 때, 뭐 데이트, 약속 이럴 때 다 어울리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어깨에 걸쳐서 다니는 건데 굉장히 괜찮고요. 얘는 가죽 소재예요. 저처럼 칠칠 맞으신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 제가 이거를 제주도 여행 갈 때 처음으로 뜯었는데 레일바이크를 탈 때 페달 옆에다가 얘를 뒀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조금 끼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조금 끼스가 나기 때문에 얘는 조금 조심해야 되고요. 게다가 화이트여가지고 티가 잘 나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다 떠나서 저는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느낌. 이런 것도 있고 여기 리본도 이렇게 있고 그냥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그리고 가방도 보부상들한테는 괜찮은 제품이거든요. 왜냐면 여기에 맥북은 안 들어가는데 아이패드 뭐 이런 책 같은 거 있죠. 책도 이렇게 다 들어가고 뭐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보부상들한테 좋은 가방이에요. 일반 백치고는 되게 많이 들어가는 정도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메고 다니면 정말 좋은 제품이고 제가 요즘 굉장히 애정하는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은 문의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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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았던 제품입니다. 짜잔! 왕백이에요, 왕가방. Cool side pillow 제품이고요. 패딩 가방인데 이거는 데일리 백이라기보다는 약간 기숙사 또는 저처럼 본가를 많이 가는 분들한테 정말 추천해드립니다. 제가 매 주말마다 본가를 갔잖아요. 그러면 옷도 챙겨야 돼요. 왜냐면 단벌로 3일 정도를 본가 있는데 단벌로 이렇게 다니긴 싫고 옷도 챙겨야 되고 맥북, 아이패드 필수거든요. 그거 다 넣으려면은 가방이 터져요, 그냥. 절대 다 못 가지고 다니는데 쇼핑백을 갖고 다니자니 좀 그렇고 맨날 좀 약간 찢어지려고 그러고 좀 여러모로 애매해요. 그렇다고 캐리어를 들고 다니기에는 조금 너무 too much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캐리어는 조금 그렇고 그래가지고 저도 큰 가방을 되게 찾고 다녔어요. 그러다가 딱 발견한 애예요. 일단 여기에는 주머니가 이렇게 바깥에 있어요. 이렇게 이어지는 주머니거든요.
여기에도 짐을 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도 당연히 주머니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있어야 될 기본 주머니는 다 있고요. 이제 너무 짐을 많이 들고 다니면 찢어질까 봐 두려운데 얘는 여기가 조금 두껍고 탄탄해서 괜찮고요. 이 끈도 좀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이렇게 딱 이렇게 안정감 있게 어깨에 걸쳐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많이 어깨에 걸치고 여기 크로스백 메고 이러고 이렇게 완전 보부상 그 자체 완전 짐 많은 사람처럼 이렇게 맨날 다녔고요. 기숙사에서 이제 지내는 생활하는 사람들도 주말에 많이 번갈아 가더라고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큰 가방 하나쯤 필요할 것 같아서 오늘 꼭 이 제품을 소개시켜드려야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가져온 제품이고요. 여기도 되게 두꺼운 편이고 패딩 소재. 근데 패딩 소재여서 약간 여름에는 어떻게 들고 다녀야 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들고 다녔습니다. 왜냐면 저 이거 여름에 샀거든요. <laughs> 여름에 저는 그냥 들고 다녔고요. 그리고 여기 끈이 있거든요. 이렇게. 크로스백으로도 멜 수 있어요. 저는 크로스백으로도 메고 이걸로도 매는데 둘 다 괜찮고요. 저는 근데 짐이 너무 무거워서 최대한 이렇게 착 붙이고 다녀야 덜 무거워서 저는 이러고 다녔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까지 끝이 났고요. 자, 그 다음은 짜잔! 이 제품입니다. 이거는 키르시 제품이고요. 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제품인데 이거는 백팩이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디자인을 신경 써가지고 고등학생 느낌이 나는 백팩은 되게 싫어했어요. 왜냐면 새내기인데 조금 그 가방을 매기에는 조금 그렇잖아요. 이제 막 꾸밀 때인데. 그래가지고 백팩은 필요한데 백팩 느낌의 가방은 매기 싫을 때 많이 메고 다녔던 제품이에요. 그때 251 나이도가 막 메고 다녔던 가방 느낌이 나가지고 더 좋아했던 제품인데 근데 이거 일단 소재가 패딩 소재고요. 아까 이거는 여름에도 그냥 잘 메고 다녔거든요. 얘는 약간 여름에는 부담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봄, 가을, 겨울에 좀 많이 메고 다녔고 이렇게 끈이 이렇게 열리는 제품이고 이렇게 열면 돼요. 여기에 저는 맥북이랑 아이패드 다 넣고 다녔고요. 얘도 웬만한 거는 다 들어갑니다. 얼마나 넣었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끈을 조여가지고 이렇게 닫아주면 돼요. 여기는 똑딱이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포켓도 두 개 있고 저는 여기에 되게 뭐 많이 넣었던 것 같아요. 화장품이랑 틴트는 한 3, 4개까지 들어갔고요. 여기에 뭐 에어팟 이렇게 넣고 다니기 좋아서 뭔가 짐 되게 분리해서 넣고 다니기도 되게 좋은 백팩이에요. 백팩 필요한데 흔하지 않은 디자인, 예쁜 디자인을 갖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백팩입니다. 짠! 그 다음도 키르시 제품인데 이것도 전에 영상에서 한번 소개시켜드렸던 제품인데 굉장히 잘 쓰고 있어서 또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된 가방 아시죠? 작년에 한참 유행했는데 이번 연도에도 유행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닫아가지고 간단하게 메고 다니기 좋은 가방이고요. 이렇게 어깨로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고요. 디자인이 굉장히 예뻐서 되게 좋아했던 제품이고 이런 제품들의 특징은 끈이 조금 잘 끊어지거나 그러더라고요. 왜냐면 제 친구도 비슷한 이렇게 생긴 가방을 메고 다녔었는데 끊어진 거예요. 안 끊어지는 게 이상하긴 해요. 되게 조금 약하잖아요, 이 끈이. 근데 이건 안 끊어지더라고요. 저는 한 번도 끊어질 기미가 안 보였거든요. 왜냐면 전 여기에도 얇은데 저는 맥북도 넣고 다니고 아이패드도 넣고 다녔단 말이죠. 근데 저는 아직도 멀쩡합니다. 1년 동안 멀쩡했고요. 이게 되게 얇고 그래서 뭐가 안 들어갈 것 같지만 내 어깨만 괜찮다면 다 들어갑니다. 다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간단한 가방 갖고 싶은 분들한테 이거 추천해드립니다. 비닐은 아니고 약간 아까 그 패딩 소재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에요. 길이 같은 경우는 여기 이렇게 묶어서 길이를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도 굉장히 손이 자주 갔던 제품입니다. 짜잔! 그 다음은 이유가 마카라스 제품입니다. 이 가방은 그냥 이렇게 뒤에서만 보면은 평범한 백팩 같지만 앞에서 보면은 이렇게 리본을 묶을 수 있는 끈이 있는 제품입니다. 이건 끈이 이렇게 길어가지고 원하는 대로 이렇게 묶어서 연출을 할 수 있고 묶는 방법 같은 경우는 거기 사이트나 거기 인스타그램 가면은 여러 가지로 묶은 그런 게 있거든요. 묶는 방법도 스토리 있고 그래서 그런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리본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리본을 묶고 다녔어요. 이 가방을 데려온 이유는 디자인이 독특해서 데려왔어요. 왜냐면은 저는 이런 묶는 디자인의 가방을 본 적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가 너무 디자인이 이제 예쁘고 특이해서 좋아서 데리고 왔어요. 왜냐면 저는 좀 누구랑 겹치는 것도 싫어하고 좀 흔한 디자인 싫어하거든요. 근데 얘는 독특해서 정말 좋아요. 그리고 여기도 굉장히 커서 여기는 뭐 당연히 맥북, 아이패드, 책 다 들어가고요. 근데 저는 여기 이렇게 매듭도 지어가지고 더 포인트를 이렇게 주고 이것도 학교 다닐 때 딱 백팩은 필요한데 조금 흔한 디자인의 백팩은 싫을 때 이 가방 추천드립니다. 요즘 트렌드가 또 리본이니까 딱 그거에 맞춰서 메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주머니는 딱히 크게 없어요. 여기 안에 기본적인 주머니 하나 있고 주머니는 없다. 하지만 디자인이 정말 예쁘다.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이것도 이유가 마카라스 제품인데 이거 제가 정말 좋아하는 크로스백이거든요. 근데 이건 품절이 돼가지고 소개를 해드릴까 말까 했는데 일단 소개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가죽인데 이게 제가 고3 때인가? 아, 고2 때부터 갖고 있던 제품인데 가죽 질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 흠집 같은 게 하나도 안 났고요. 제가 이거를 가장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요거 때문이에요. 저는 이런 포인트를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이런 포인트의 가방을 매면은 옷이 힙하지 않더라도 힙해지는 마법. 저 좀 힙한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진짜 이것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고요. 이 끈도 이게 되게 길거든요. 그래서 좀 치렁치렁할 수 있는데 그게 포인트인 가방이에요. 이렇게 치렁치렁 하고 다니면 정말 예쁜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게 끈이 두껍다 보니까 무거운 것들을 막 넣어도 이게 불안정하지 않고 이렇게 탁 잡아주더라고요. 맥북을 한번 넣어볼게요. 맥북이 이렇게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딱 좋습니다. 이게 딱 맥북 크기거든요. 크로스백 치고 너무 안정감이 있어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방인데요. 이것도 품절이 돼가지고 제가 가지고 올까 말까 고민을 되게 했어요. 근데 여기 브랜드가 되게 다른 제품들도 볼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런 스타일이 좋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다른 제품들을 구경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블랙은 품절이 됐고 브라운만 남았더라고요. 근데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어론의 제품이고요. 짜잔, 짜잔. 이런 가죽의 가방이고요. 이것도 대학생들한테 데일리로 매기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거 찐으로 대학교 다닐 때 메고 다녀가지고 웬만한 교재들은 다 들어갔었고요. 저는 교재 급하게 이렇게 넣고 이렇게 메고 다녔고요. 이게 원래 앞에 모습인데 저는 아까 말했다시피 이런 포인트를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거꾸로 거꾸로 이러고 다닙니다. 이런 포인트가 좋아서. 이것도 굉장히 많은 게 들어가서 좋습니다. 밑에가 튼튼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거든요. 왜냐면은 가방이 밑에가 이렇게 튼실하게 받쳐줘야지 이게 축 처지면 어깨도 더 아프단 말이에요. 그래서 밑에가 탄탄해야 되게 어깨도 안 아프고 이게 탁 잡아줘서 좋잖아요. 근데 얘는 밑에가 굉장히 탄탄해요. 그리고 이런 포인트도 있어서 밑에가 좀 덜 더러워지겠죠? 이것 때문에. 이렇게 탁 넣기 좋고 약간 무거운 짐 들고 다니는 분들인데 처지는 거 싫어하는 분들한테 되게 추천드리는 가방이에요. 근데 오늘 너무 다 블랙 가방만 소개를 해드렸나? 여기 그리고 브라운으로 포인트가 되어 있어서 뭔가 더 고급져 보이죠? 괜히 조금 더 고급져 보이는. 근데 이거 가죽 질도 되게 좋고 부드러워요. 여기 이렇게 니어론의 표시도 되어 있고 스티치가 이렇게 박혀있는 게 포인트인 제품입니다. 끈에도 스티치 보이시나요? 촤르륵 촤르륵 이렇게 스티치가 차르륵 돼 있는 게 포인트인 가방입니다. 여러분 제가 좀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도움이 됐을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번에 가방을 구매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고자 해서 이렇게 영상을 좀 찍어봤고요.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